블박차는 이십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짐을 싣고 약 한 사십 톤 정도 되는데요. 짐 가득 실었습니다. 내려갑니다. 가다가 어떤 사고 날까요? 자, 쭉 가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에서 덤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무전으로 서로들 이렇게, 아, 동료분들하고 서로, 아, 안부전하고 그러시더라고요. 네, 뜨뜨뜨뜨뜨 하면서 문전하고 하는데 저 앞에 공사 구간이네요. 네, 오른쪽에 차가 들어옵니다. 오른쪽에 차가 들어오는데 이때 빵! 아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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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 사고, 아이 참, 블박차가 저기 가면서요. 저기서 요 차입니다. 요 차, 요 차, 요 차. 저 차가 들어오길래 그래서 미리부터 좀 속도를 줄이면서 여기서 뽕. 이번 사고 이십오 톤 덤프트럭입니다. 상대 측에서 팔 대 이, 구 대 이를 얘기합니다. 블박차 잘못이 있다는 거죠. 아, 저거는요. 먼저 크락션도 누르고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했지만 브레이크가 밀렸어요. 저는 미리 방어운전 했는데요. 나름대로는. 저한테도 잘못이 있을까요? 투표해 보겠습니다. 전 백 대 빵이지. 덤프트럭이 어떻게 멈춰? 짐을 가득 싣고 있는데. 아니야. 덤프에게도 조금 잘못이 있는 것 같아. 투표 시작. 네, 백 대 영이 구십이 퍼센트. 블박차에게도 조금 잘못 있다가 팔 퍼센트. 저는 뭐라 그랬을까요? 여러분들 구십이 퍼센트는 백 대 영. 저도 마음은 백 대 영입니다. 그런데요. 이곳이 뻥 뚫린 삼 차로, 이 차로에서 들어온 게 아니고요. 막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쭉 가면서 여기도 막혀 있고 여기도 막혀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들이 어차피 일로 들어와야 돼요. 차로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이 차가 어, 내가 먼저 갈 수 있겠지 착각할 수 있어요. 이 차는 여기로, 여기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이 차가 당연히 양보하겠지? 아니, 만약 이 차로도 있으면은 이 차로까지 왜 일 차로까지 들어와? 그래서 백 대 영 해야 되는데요. 그런데 저 차가 당연히 양보하겠지? 당연히 양보하겠지? 당연히 양보하겠지? 당연히 양보하겠지? 저 차는 나를 못 보고 계속 들어올 수도 있고요. 또 내가 깜빡이 켜고 계속 들어가 있으니까 덤프가 알아서 양보해 주겠지? 그렇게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도로 구조상 어차피 하나 차로로 몰려요. 여기가 뻥 뚫려 있는데 뻥 뚫려 있는데 이렇게 들어왔다면 백 대 영이 해야 됩니다. 근데 이번 사고는 마음은 백 대 영이면서 블박차한테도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인정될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. 앞에 공사 구간이고 길이 좁아지면요. 미리 속도를 줄이세요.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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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를 줄이고요. 미리 속도를 줄여놓고 이때 빵 했어야 돼 하려면요. 내가 먼저 진행할게요. 이때 빵 속도를 줄여놓으면서요. 그래서 상대가 안 들어오면 내가 지나가고 상대 들어오면 속도를 미리 줄였으니까 브레이크 꾹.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블박차한테도 일부 잘못이 인정될 가능성이 있다고. 아, 좀 저도 안타까워요. 마음은 백 대 영인데요. 그러나 법원에 가면 제가 억, 제가, 제가 내키지 않게 설명드린 이런 쪽으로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